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정연수입니다. 여성분이 소변 문제, 즉 과민성 방광 증상으로 문의를 주셨습니다. 과민성 방광은 감염으로 인한 염증 과정 없이 방광이 민감해지고 이에 따라서 방광이 불필요한 과도한 수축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염증이 없기 때문에 과민성 방광염이라 하지 않고 과민성 방광이라고만 지칭합니다. 방광의 민감도가 증가하면 우선 화장실에 자주 가는 빈뇨부터 소변을 참지 못하고 급하게 누워야 하는 절박뇨, 그리고 수면 중에 자주 깨서 화장실에 가는 야간뇨, 그리고 소변을 참지 못하고 지리게 되는 요실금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과민성 방광의 원인을 보면 부교감신경의 항진, 무균성 염증, 방광 비뇨기의 민감도 증가, 그리고 생식기계의 약화 등 여러 원인이 있습니다. 현재는 빈뇨 증상으로만 문의를 주셨지만 증상이 심해져 절박뇨나 요실금이 생기게 되면 정상생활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에 진단하고 초기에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의원에서는 특히 과로와 스트레스, 카페인 섭취와 음주, 흡연, 불규칙한 수면 등의 생활습관 등으로 인해서 과민성 방광이 생기는 것으로 봅니다. 과민성 방광에는 주로 자율신경계를 항콜린제 등 자율신경 조절제가 처방되어집니다. 한방에서도 자율신경의 조절력 강화를 위해 다양한 치료용 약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재발입니다. 과민성 방광은 재발이 잘 되기로 유명한 질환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방광의 자율신경뿐 아니라 전신의 교감, 부교감신경의 불균형을 파악하여 동시에 치료해 주어야 재발이 적어지는데, 한의원 치료는 이러한 부분에 장점이 있는 많은 처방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 후에 적은 재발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몸 상태에 맞는 한약치료와 함께 침치료와 뜸치료를 병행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더 심해지기 전에 조기 치료하는 것이 지름길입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한의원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